헤드 못 던지는 아마추어 분들은 주목하세요. 아직까지도 헤드를 못 던지는 아마추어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. 그래서 오늘은 헤드를 잘 던질 수 있는 연습용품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바로 루키루키에서 나오는 이 매직 스프링이라는 제품인데요. 이 매직 스프링의 특징을 살펴보게 되면 연습 스윙 시 길게 늘어나게 되는데요. 이 매직 스프링이 늘어나는 때가 우리가 헤드를 던지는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이 연습 도구를 이용한 헤드 던지는 타이밍을 제가 알려드릴 건데요. 이 연습 도구를 이용하실 때 헤드를 잘 던지려면 일단 다운스윙 때 왼손 세 손가락이 이 그립 끝을 허벅지로 끌어당긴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. 또한 다운스윙 때 오른손 검지손가락이 헤드를 바깥쪽으로 밀어서 내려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되면 내가 원하는 타이밍에 헤드를 던져줄 수 있는 듯한 느낌이 잘 나오게 됩니다. 루키루키 매직 스프링으로 헤드 던지는 느낌 얻어가세요.